야, 저 사람 그 사람 아니야?
헉! 언니, 저 사람 그 사람이잖아. 큰 손.
가서 말 걸어볼래?
어, 미쳤다 진짜.
그 엄청 유명하신 분 아니세요?
아, 아, 아닙니다.
아 진짜, 와, 여자친구 있으세요 혹시?
어, 저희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주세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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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아 진짜
사진 한
아니,
팬인데 한
번만.
가라.
번만요.
야, 나도.
아, 예.
어, 어, 정말 오랜만이다.
반갑습니다, 형님. 예, 정말 식사하셨습니까, 형님?
어, 어, 잘 지냈어?
예.
어, 밥 먹었지. 너 문신 좀 늘었다?
아, 아닙니다.
아, 어, 그래, 그래.
조금 추가했습니다, 형님.
어, 그래, 그래. 잘 지내지?
예, 그렇습니다.
어.
안 그래도 그 가게 오픈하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, 형님.
어, 맞아, 맞아. 이제 요번 주 일요일 날 성시 삼자식을 하고 냉삼식 오픈해.
아, 냉삼집 번창하시기 바랍니다, 형님.
음, 어. 문신 너무 늘어갖고 무섭다, 이제는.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얼굴 생긴 것도 좀 달라진 것 같고.
좀 가리고 다니겠습니다, 형님.
어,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가라.
예, 일부러 가겠습니다, 형님.
그래, 주로 놀러 와.
예, 형님.
그래, 가라.
예.
어이.
아, 자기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화장실?
응.
갔다 와.
기다려.
아.
아, 반갑습니다. 예? 아, 안녕하세요. 아, 왜 이렇게 젊은 청년이 이렇게 그늘이 졌어 얼굴이? 예?
아, 누구 누구?
아, 다름이 아니라, 예, 저 그런 사람인데 한 번만 이거만 주시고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 딱 보니까 좀 풍 때문에 고민 좀 많으시구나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이, 그거 맞는 거 아는데. 아, 우리 남자들끼리 통하는 거 있잖아요. 예? 원래 이게 남자는 지갑이 빵빵해야 돼. 알잖아. 요즘 그리고 딱 예? 추세가 캐피탈 끼고 차하고, 응? 캐피탈 끼고 집하고 다 한단 말이야. 어? 관심 있으면 연락 한번 주시고.
네, 알겠습니다.
응? <laughs>
이제 여자친구와 어
자기야, 누구셔?
아, 예, 아는 아는 형제 형제 친한
아니야, 영화
가자.
친구 친구.
영화 보.
예? <laughs> 잘 어울려. 예, 연락 주세요. <laughs>
오빠 여기 진짜 맛집이래. 나 이거 먹고 싶어. 나 이거 먹고 싶어. 오빠 오늘 가방 사줘서 고마워.
야, 자기야, 여기 너무 비싸다. 딴 데 가자.
아, 백 일이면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.
아, 백 일이 뭐가 중요해. 난 자기만 있으면 되는데. 딴 데 가자.
아, 이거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알았어, 기다릴게, 그럼.
오빠 왜 그래? 여기 맛, 맛집이래. 가자. 여기 가보자. 나 이거 먹고 싶은데? 민식 이거 먹고 싶은데? 안 사줄 거야? 아, 사줘, 오빠.
아유 진짜.
아, 오빠 왜 그래 오늘?
에, 브라더. 연이자 십 퍼센트로 왜 싸게 해줄게. 예? <laughs> 아, 우리도 고객님들 많아요. 아, 걱정 안 해도 돼. 이상한 사람들도 아니야. 깔끔해. 예? <laughs> 아이, 고민할 바에 나 같은 벌써 그냥 계약했다. 깔끔하게. 응? 연락 줘요. <laughs>
우리 오빠 요즘 왜 이렇게 자주 와? 근데 자주 보니까 너무 좋다.
그래.
뭐야, 얼굴에 왜 이렇게 근심이 가득해?
야, 풍 싫어하는 애들도 있냐?
풍 싫어하는 미친년이 어딨어. 난 완전 환장하잖아.
그치? 아, 근데 풍으로 안 되는 애가 있어 요즘에.
그런 애가 어딨어. 오빠 난 풍으로 다 돼. 나 어때? 나 진짜 풍 다 할 수 있어. 오빠 원하는 게 뭐야? 오빠.
주방에 가서 청소 좀 해.
아니 청소 맨날 가래 진짜.
아니, 주방에 가서 청소 좀 하라고. 다 할 수 있으면 설거지나 좀 해.
아, 진짜.
네, 사장님 들어왔습니다.
어, 돈 많이 왔어?
예, 예.
음, 자리해.
예.
아, 참. 아 근데 사장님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으십니까?
응?
아, 요새 사업도 잘 되고 있는데.
아, 요즘에 내가 좀 꽂혀있는 애가 있는데
예?
다른 애들하고 좀 달라. 이게 풍으로 안 된다?
아, 진짜 말도 안 됐어요.
어? 그치?
예?
야, 이거 봐봐. 얘거든? 예쁘지?
가만 있어봐.
아, 근데 얘가 풍으로 안 된다. 쳐다도 안 봐.
<laughs> 진짜. 아, 진짜 얘 맞습니까, 사장님?
왜? 아는 애야?
이번에 저한테 크게 쓰셔야 되겠는데. <laughs>
여보세요?
자기야, 이번 주 주말에 뭐 해?
주말에 나 알바 있는 거 알잖아.
그럼 다음 주는?
다음 주도 바빠.
알겠어.
여보세요? 네, 그 풍채업자분 맞죠? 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무이자에 대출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네, 알겠습니다.
야, 네 남자친구 생겼더라?
아니, 뭐 그냥.
언제 소개시켜줄 건데?
야, 인스타 보니까 존잘이더라.
음,
존잘이야?
어.
바쁘다 그래서 나중에, 나중에 시간 되면.
네 남자친구 친구들 누구 없어? 나 남소 좀.
풍 많아?
야, 나도 출세 좀 해보자, 친구 덕에.
나도, 나도.
야, 네 남자친구 차 뭐야?
아니, 뭐 그냥 평범해.
람보르기니?
아니, 평범한 사람이야.
평범하게 포르쉐?
야.
내가 이 집 진짜 잘하는 집인데 여기 진짜 맛집이야.
야, 야, 나는 네가 아주 얌전한 척하더니 부뚜막에 먼저 올라갈 줄 알았어.
아이, 손님 많다. 손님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야, 이거 조명 받으니까 더 잘생겼다. 에? <laughs> 앉아 앉아 편하게. 아, 형 얘기했잖아. 아까 얘기했듯이 진짜 친동생 같아서 하는 얘기야. 응? 아, 남자가 말이야, 어? 풍 없으면 가오 떨어지잖아. 여자친구 앞에서 깔끔하게 받을 거 받고 쓸 거 쓰고 딱딱딱 열심히 일해서 또 하면 되잖아.
뭐가 그렇게 고민이 많은 거야, 브라더?
풍을 대출해 주신다고 했는데 왜 자꾸 저한테만 그러시는지.
응. 아이, 진짜 아까도 얘기했잖아. 동생 같아서 그래, 동생. 응?
이거 막 신체 포기각서 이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진짜 뭐야. 참, 영화 너무 많이 봤다, 어? 동생. 영화 너무 많이 봤어. 요즘 같은 세상에 무슨 큰일 나 그거. 어? 아, 그냥 할부라 생각해, 할부라고. 간단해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옷 좀 보러 왔어요.
예, 보세요. 어, 어서 오세요. <laughs> 뭐 찾으신 거 있으세요?
요즘 뭐 신상 나온 거 있어요?
아, 요새 신상 나온 거 이쪽이고요. 사이즈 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프라다도 고객님 너무 잘 어울리시고
음, 이거 이쁘네.
너무 이쁘죠? 마음에 들면 입어보세요.
음.
천천히 한번 보세요. 고객님 뭐,
네, 아, 저 그냥 구경만, 그냥,
아, 근데 사이즈가 맞는 게 없을 것 같은데.
그냥 보기만 해.
네, 천천히 보세요.
예, 들어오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, 아, 네네.
아, 예, 예, 앉으시죠, 앉으시죠. 예. 어, 어떻게 찾아오셨을까요?
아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요즘 사정이 안 좋아서, 음, 좀 빌리려고 하는데, 풍 좀 조금만 빌려주실 수 있는지.
음. 아하. 어, 어. 근데 저희 어디서 만난 적 있었나요, 혹시?
어? 아니요, 저는 처음 뵙겠는데, 저희 만난, 어, 저는 처음 뵙는데,
저 왜 이렇게 낯이 익지? 혹시 아, 초면에 정말 죄송합니다, 고객님.
네네.
요런 분 혹시 보셨나요?
어? 어, 제 친구인데 어떻게 아세요?
아, 친구분이시구나.
아, 네, 네.
아, 아, <laughs> 아, 아, 그래서 그, 그 사업 얘기를 좀.
엄청 친한 친구예요. 아, 네네. 아, 네. 백만 개 정도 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?
백만 개 저희가 바로, 예, 바로 쏴드릴 수 있죠.
아, 진짜요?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아, 아, 정말 잘 찾아오셨어요.
아,
요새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또, 예, 많이 많이 찾아오고 계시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, 진짜.
계약 내용이나 이런 거는 진짜 안쪽에서, 예, 예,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.
아, 네. 네.
예. <laughs> 가시죠, 가시죠.
네.
일들이 많네.
아우, 이제 동굴에서 슬슬 나와야겠다. 여보세요?
아, 예, 형님. <laughs> 건강하시죠?
어, 나 장기 휴방 중이야. 계속 쉬고 있지.
아이, 다름이 아니고. <laughs> 예, 그냥 요새 괜찮으신가 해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.
날 찾지 말라고. 너 이제 진짜 다시는 전화하지 마라.
예, 형님 들어가십시오. 예. 예.
여보세요. 제가 일중이라서 다음에 전화 가능하실까요?
아, 그 왜 이렇게 통화가 안 돼요?
아, 죄송해요. 아, 다음에.
아, 됐고 됐고 됐고. 그 내가 이자랑 원금 다 까줄 테니까 나랑 일 하나만 합시다.
네? 이자를 까주신다고요?
내가 그 목록 정리해서 보낼 테니까 연락 바닥바닥 받아요.
아, 네. 우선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.
야, 무슨 일인데 이렇게 급하게 부르고 그래?
어, 왔어? 아니, 나 요즘 너무 사정이 안 좋아서 부탁 하나만 들어줘.
뭔데?
나 알바하는 곳 하루만 너가 나가주면 안 될까?
야, 거기 이상한 데 아니야?
아니야, 거기 오빠들이랑 그냥 대화 잠깐만 하고 오면 되는 곳이야.
야, 나 남자친구 있는데 내가 어떻게 거길 가?
재유야, 너가 옛날에 했던 부탁들 내가 다 들어줬었잖아.
아니, 그렇다고 친구한테 유흥업소를 대신 나가달라 그래?
아니, 내가 옛날에 했던 거 다 들어줬잖아. 친구인데 이렇게 하루도 못 나가줘? 아니, 내 사정 알잖아, 재유야.
아, 나 못 간다니까. 아, 됐어. 네 알아서 해.
재유야, 내 사정 알잖아.
네 일이잖아.
아, 제발, 제발.
자, 손님. 네, 저희 카페에서는 이렇게 떠드시면 안 되고 조금 조용히 해주셔야 되는데.
아줌만 좀 빠져요.
아줌마요?
늙었잖아요. 아무튼 나 안 가. 네 알아서 해. 네 일이잖아.
아, 제발, 제발, 재유야.
아.
아, 가자 가자 가자. 아, 인사만 잘하면 돼. 진짜 좋으신 형님이라니까. 어이, 들어가겠습니다.
어, 들어와.
예. <laughs> 예?
아, 이 친구가 그 말로만 듣던 그 친구구만.
예, 예, 맞습니다.
어, 어, 편하게
<laughs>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앉아요. 어, 어, 얘기 들어보니까 좀 풍이 없으시다고.
예, 아, 참 건실한 청년인데 딱.
아, 그래 그래. 아니, 내가 이렇게 사연 딱한 친구들한테는 내가 풍을 무이자로 좀 주기도 해요.
예. 예.
어, 어, 무이자지.
무이자요?
진짜로 이 형님은 그냥 이 의리로 뭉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냥 의리밖에 없어 머리에.
아, 돈 가지고. 야, 됐어 됐어.
아, 저.
아, 어, 됐고. 어이, 김마다 뭐해? 왜 우리들끼리 그, 어? 예쁜 사람들 좀 소개시켜주고 해야지.
아, 우리 오빠들 또 왔네. 뭐야, 이 귀염둥이 뉴페 오빠. 마침 또 우리 뉴페 귀염둥이 들어왔어. 아가 들어와봐.
아가, 여기 풍 많은 오빠들이야. 웃어야지, 이년아. 처음 출근해가지고 정신 못 차리네. 사이즈 죽이지. 금방 적응할 거야. 우리 오빠들이 워낙 신사여가지고 잘해줄 거야. 아주 키 크고 늘씬하고 크, 오빠 죽이잖아.
너무 좋다.
너 인사 잘해. 밖에 나가면 못 보는 오빠들이야. 어? 네가 여기서 출세할 수도 있는 거야. 되잖아. 인사드려.
언니 잠시만요.
아니, 이, 아니 어디가?
응,
야, 민지야! 어디가?
아, 아, 어디가?
아, 놔!
야, 너 여기서 일해?
넌 여기 놀러 왔냐?
나 놀러 온 거 아니야.
나도 그런 거 아니야. 됐어, 나 간다.
아니, 재유야. 재유야. 내 얘기 좀 들어봐.
아, 놔!
내 얘기 좀 들어봐.
아, 니랑 할 말 없어.
저 죄송한데 공공장소에서 이러시는 건 조금 곤란한데요.
불어도 돼요?
좀 부럽긴 하네요. 마저들 하세요.
나 간다.
형님, 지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형, 자.
너의 눈빛을 보며 한 잔 두 잔 부딪히는 이 술잔에 취한다는 네 말에 너에게 빠질 것 같아 취하고 싶다. 너와 있는 순간은 같이 나눈 술잔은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. 비우고 싶다. 네 앞에 그 술잔을 너의 귀가 생각은
처음 본 순간부터 당신만을 생각했습니다. 제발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.
으, 씨발.
나 집에 가기 싫다.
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는 좀 어떠세요?
이 씨발.
하하, 씨발.
저기요.
네?
저 괜찮으시면 제가 저거 사드려도 될까요?
아니요?
아니, 제가 좀 품이 많아서 그런데.
아, 뭐야?
저 다시 다시.
아, 소리가 안 났어.
아, 이거, 아, 이건
아니, 이 각도 때려. 후려 올려.
이렇게요?
아니, 좀, 좀 이렇게 살 쪽으로.
아유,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. 아유, 우리 오빠들 귀염둥이 뉴페인도 있네. 어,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
어?
뉴페이도.
오케이, 오케이. 현준이 들어가고. 현준이 짐 받아줘. 옷, 옷. 야, 잠깐 찍는데 좀 벗고 있어라. 존나 아, 짜증나네. 씨발, 송중기야. 아, 존나 짜증나네. 아, 씨발, 다크스타냐고. 아, 존나 짜증나네. 그래, 그래.
진짜 팬인데 한 번만요.
아, 아, 죄송합니다.
아, 저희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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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, 가라고.
야, 너 왜 남자친구 소개 안 시켜줘?
아, 뭐야.
아, 요즘 바쁘다 그래서.
인스타 보니까 손절이던데.
풍 많지, 풍 많지?
야, 네 남자친구 주변에 친구 없냐?
잠깐만.
그런 년이 어딨어. 말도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. 너네 같은 애들하고는 좀 달라.
내가 어때서?
너 좀 졌대. 다시 갈게. 쓸데없는. 저 실례가 안 된다면 하고 들어와야지.
어디가? 야! 야, 어디가 이 미친년아!
아, 아 어디가? 어? 꽁냥 꽁냥. 그렇지. 하하. 그렇지. 아. 가슴에 한번 안겨. 대가리 쑥. 아니 아니. 아, 그렇게 말고. 너가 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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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아니 아니. 너가 이렇게.
진짜 이러면 너랑 평생 안 본다. 끊어!
<laughs>